아멘. 오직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영육간에, 가정에, 하시는 일에 충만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요, 세 곳에서 나옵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이 세 곳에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비유입니다. 뭐 약간씩 내용이 다르지만 본래 내용은 똑같습니다. 똑같고 다르지 않습니다. 오늘은 이 비유를 통해서 과연 우리의 믿음의 성장을 막는 것이 오늘날 무엇인가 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유에 보면요, 이 씨를 뿌리는데 네 가지 땅에 떨어진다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길가에 떨어진다고 했는데 이것을 예수님이 어떻게 해석하셨냐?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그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이렇게 나옵니다. 마태복음에는 중간에서 가로채 간다고 그랬는데 여기는 마음에서 빼앗아 들어도 마음에 남지 않는 말씀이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이 사람은 아예 구원의 근처에도 못 갑니다. 예수 근처에도 못 가죠. 자, 두 번째는요, 바위 위에 떨어졌다라고 하는데 싹이 났다가 습기가 없으므로 말랐고 6절에 그리 나와 있죠. 자, 그러면은 해설을 13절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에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련을 당할 때에 배반하는 자요. 이 사람은 배반합니다. 예, 처음에 믿는다고 했지만 얼마 가지 않아서 마침내 배반해버리고 맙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죠. 잠깐 교회에 나와서 예수를 믿는다고 하다가 그 다음 이제 교회와 발을 끊고 또 하나님과 예수님과 관계를 끊고 그렇게 많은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이 사람도 결국 예수하고 상관없습니다. 계속 믿는 사람이 아니죠. 그런데 이제 이 세 번째 나오는 사람, 이 사람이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7절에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하는데요. 이 해석을 예수님께서 어떻게 풀어주시냐면 14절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예수 계속 믿는 사람입니다. 첫 번째는 예수 그냥 뭐 전도의 말씀을 듣다가 그냥 마음에 남지 않아서 그냥 끝나버리고, 두 번째 사람은요, 들어요. 들을 땐 기뻐요. 그래서 예수를 믿고 교회 나가는 것 같습니다만은 여러 가지 환난, 핍박, 손해가 오니까 아이고 뭐 옛날에 제가 학원을 할 때 애한테 이제 애들한테 이제 물어봤죠. 야, 너희들 교회 다니나 하니까 뭐 교회 다니는 애들이 있고 안 다니는 애들이 있어요. 뭐 그러다가 어떤 애는 아, 저는요, 전에 교회 다니다가 지금은 안 다녀요 하면서 그러더라고요. 아니 그래, 교회 왜 계속 다니지? 무슨 일이 있었나니까. 아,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들더라고요. <laughs> 아, 그렇더라. 왜? 아니, 돈 안 내도 되는데. 그러니까, 아유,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들어서 제가 끊었어요 하면서. 학원 끊으듯이 끊었나 하면서. <laughs> 예, 그래가지고 얼마나 좀 웃었던지. 하여튼 그렇게 <laughs> 말하는 애를 한번 봤습니다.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들어가지고, 예, 그래서 끊었답니다. 예. 그래서 하여튼 교회를 끊었답니다. <laughs> 예, 그래서 바위 위에 떨어졌다 또는 돌 위에 떨어졌다는 것은 예수를 믿긴 믿었어요. 그리고 아, 예수를 믿으니까 좋다라고 했는데 그로 말미암는 핍박이 오니까 계산을 하는 거죠. 아, 이 좋은 것보다 핍박이 더 크다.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요? 아, 예수 믿으면 손해보겠네 해서 그냥 포기해버리고 여기는 배반했다고 나오죠. 네, 그런데 이제 이 문제는 뭐냐면요. 가시떨기에 떨어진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어떻게 나오냐면요. 첫 번째, 두 번째는, 첫 번째는 교회 문턱도 못 가고, 두 번째는 교회 문턱은 밟아봤고, 세 번째는 이 사람은 교회 다니는 사람이에요. 왜요? 결실을 못해요. 계속 교회 다니는데 그 자라긴 자라는데 기운이 막혀가지고, 근데 기운은 어떻게 해석합니까? 여기에 보면요. 14절. <clears throat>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그래서 결국은 이 기운이 막힌다는 것은 이생의 염려, 재물, 향락이 바로 기운에 막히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실 많은 우리 크리스찬들이 여기에 걸려 있습니다. 이분들은 교회 다니는 분이에요. 계속 다니는 분이에요. 다니지만 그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참 기쁨, 참 생명을 경험하지 못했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지식적으로 알고 있어요. 아, 내가 예수를 믿는다. 또 잘 믿어야 된다. 내가 어떻게 어떻게 살아가야 된다. 라고 생각은 다 있는데, 지식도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 마음이 말씀과 같이 가지 않는 거예요. 말씀 따로 마음 따로. 그 마음에는요, 아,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재물을 쌓아두지 말라 했는데, 또 하나님께서 재물을 사랑함이 만악의 근원이라 했는데, 그 말씀은 알면서도 재물을 사랑하고, 그리고 또 이생의 염려가 나오잖아요. 끊임없이 걱정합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오늘 하루 걱정은 오늘 하루로 족하다. 내일 걱정은 내일 하라. 이게 무슨 말이냐? 사실 예수님도 아세요. 오늘 걱정이 있고 내일 걱정도 있고 그 다음 걱정도 있고 끊임없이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걱정의 연속입니다. 그걸 아세요. 아시는데 예수님은 뭘 아십니까? 우리가 걱정하는 그 걱정의 본질을 아세요. 그다 부질없고 허물없는 거라는 겁니다. 걱정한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우리의 걱정거리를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예수님은 걱정을 초월하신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믿음으로 걱정을 초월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실 걱정거리 뭐 얼마나 많습니까? 예, 사업하는 사람들 뭐 어떤 일이 갑자기 터져가지고 사업이 망하게 되면 어쩌냐? 걱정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자기 손 안에 있지 않는 다른 외적인 환경은 자기가 움직일 수 없잖아요. 뭐 갑자기 천재지변, 뭐 지진, 뭐 이런 게 나가지고 아니면 뭐 갑자기 금융위기가 나가지고 뭐 자기도 모르게 휩쓸리는 건 어쩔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은 자기 소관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런 쓸데없는 걱정을 하고 그렇죠. 그래서 이 속담에도 이 기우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고사성에도 기우, 쓸데없는 걱정, 쓸데없는 걱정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옛날부터 이렇게 걱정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이생의 염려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는 것을 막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뭐 대부분의 사람 마찬가지일 거예요. 끊임없이 걱정하고 걱정하고 걱정합니다. 걱정 많은 사람들은요, 아마 여러분 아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걱정 많은 사람. 만나서 대화하면 끊임없이 걱정하지 않습니까? 아, 그 일, 자녀 일, 뭐 이 일, 저 일, 저 일, 별의별 일 다 걱정합니다. 보면 좀 어리석죠? 그런데 그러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우리 자신도 어떤 때는 끊임없이 쓸데없는 걱정을 합니다. 실제로 미국의 어떤 사업가가 걱정이 많아가지고요. 도저히 걱정 때문에 살아가지를 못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생각해낸 방법이 걱정거리를 한번 적어보자. 다 적어가지고 넣어놨다는 겁니다. 통에 모아놨어요. 그래서 일주일 후에 그 통을 열고 걱정거리를 쭉 읽어보니까 지나고 나니까 쓸데없는 걱정이 95%더랍니다. 그래서 깨달은 바가 있어서 이제는 걱정을 안 하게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우리 손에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걱정은 우리가 할 걱정이 아닙니다. 예, 그거는 우리가 걱정할 건 아니죠. 바로 내 손에 잡히고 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는 그런 걱정은 사실 내가 할 수 있습니다만은 해야 되고 조심하고 미리 방비를 해야 됩니다만은 내 손을 떠난 걱정거리는 내 걱정거리가 아닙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직장 다녀보셨으면 잘 아시잖아요. 자기 책임이 다 있잖아요. 자기 위기에 따라 책임이 있잖아요. 자기 책임 아닌 것은 자기 아무리 걱정한다고 달라지는 것도 없어요. 예. 자기 책임만 걱정하고 또는 잘 처리하면 되는 거죠. 그런데 대부분 우리는 쓸데없는 걱정에 우리의 마음을 뺐는데 예수님은 그런 걱정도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걱정의 본질을, 염려의 본질을 아시는 주님께서는 염려함으로, 걱정함으로 우리가 그 일을 변화시킬 수 없고 우리가 개선시킬 수 없다면은 그 걱정은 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음은 또 하나가 뭡니까? 향락입니다. 향락. 이 향락은 마태복음에는 향락이 안 나와요. 마태복음에는 일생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 요 두 가지가 나오는데 여기는 향락까지 나옵니다. 사실 이 향락은요, 많은 사람들이 이 향락에 빠져 있어요. 향락이 결국 뭡니까? 어떤 일로 말미암아 재밌고 즐거워하고 만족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건 다 좋아요. 그런데 그 일이 뭡니까? 하나님과 상관없는 일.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과 상관없는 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결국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한테는 향락이 됩니다. 오늘날은 뭐 자기 개발 또는 개선해서 뭐 그런 것이 다 인정되지만은 사회에서 당연히 인정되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게 예수 안에 들어오면은 우리는 달리 봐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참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지 못하면 우리는 다른 데서 우리의 기쁨을 즐거움을 찾습니다. 그것이 바로 향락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바깥에서 찾는 모든 즐거움과 기쁨이 뭐냐? 이게 바로 향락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두 주인을 섬기는 겁니다. 두 주인을 섬기는 것. 예수 외에 다른 어떤 것을 예수님만큼 또는 더 사랑한다는 것은 그것은 성경에서 간음한다 그러고 또는 우상숭배한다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만큼 그것이 잘못된 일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이 예수를 안 믿느냐? 아니에요. 믿어요. 믿는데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그 결과는 뭡니까? 열매를 못 맺는다는 거예요. 여기 나와 있듯이 온전히 결실하지 못한다. 결실을 합니다. 이분들요. 결실을 합니다. 뭔가 맺히고 맺혀요. 여러분들, 저는요, 옛날에 들에 가면은, 찔레나, 예, 찔레죠. 찔레나 또는 만개 있지 않습니까? 만개. 예, 만개, 다 가시나무잖아요. 만개도 가시고, 찔레도 가시고, 그런데, 거기에 가보면은 풀 같은 게 그 사이에서 자라납니다. 그런데 그 풀을 보면은 가늘고 길게 자라납니다. 가늘고 길게 이 가시가 있기 때문에 햇빛을 못 보잖아요. 그래서 햇빛을 보려고 최대한 키를 키웁니다. 가늘게 길게 쭉 키웁니다. 그러다 보니까 꽃이 어떻게 되냐면요, 꽃이 튼튼하지 못해요. 그리고 열매를 맺는데 그 열매가 온전하지 못해요. 정말 이 햇빛 잘 드는 데서 자라면은요, 꽃도 탄탄하고 열매도 탄탄하고 그 좀 이렇게 야무진데, 그리고 열매도 잘 맺고요. 그런데 그 안에서 자라는 어떤 것들은요, 햇빛 보려고 억지로 억지로 키만 키우고 비쩍 말랐고 결국 꽃도 튼실하지 못하고 열매도 보면은 어쭉정이 비슷하게 맺습니다. 여기가 바로 여기 이 성경이 막 그렇습니다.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이 정기적으로 예배 참석하고 신앙생활하는 우리 모두는요, 두 종류입니다. 첫 번째, 둘째는 아니고요. 바로 가시밭에 떨어졌든지 또는 좋은 밭에 떨어졌든지 딱 이 두 종류입니다. 이 두 종류인데 우리도 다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다 바로 이 두 종류 중에 한 종류입니다. 과연 우리는 어디에 속한가? 네 번째에 좋은 밭에 떨어진 씨에 속하나, 아니면은 세 번째에 가시덤불에 떨어진 씨에 속하나, 그게 문제인데, 결국은 많은 경우 가시 덤불에 떨어져서 잘하긴 잘하고 신앙생활하긴 신앙생활하고 남들 보면은 별 문제 없는데, 결론은 이 세 가지, 이생의 염려, 재물, 향락에 더 마음을 쏟다 보니까 온전한 결실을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내 신앙이 왜 이럴까? 내 신앙이 왜 자라지 않을까? 그러면은 우리는 가장 먼저 나를 돌아봐야 돼요. 내 안에 뭐가 문제일까? 정말 성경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신앙이 제대로 성장하지 못하고 결실하지 못하는 그 원인은 바로 비유로 말씀하실 때 가시밭에 떨어졌고, 가시밭에 떨어졌다는 그 의미는, 그러니까 가시가 기운을 막는데 그 가시가 기운을 막는 그 내용을 예수님께서 해석해 주시기를 이생의 염려, 염려, 근심, 걱정입니다. 재물, 재물의 유혹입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 노후가 확실하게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을까? 다 재물의 염려잖아요. 물론 우리도 노후를 보장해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 노후를 보장하기 위해서 모든 내 관심과 초점이 거기에 맞춰주면 그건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더 사랑함으로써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의뢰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자연스럽게 열어주시는 그 길로 가야지 내가 더 욕심내고 하나님의 뜻보다는 나의 노후를 더 생각하는 그것은 올바르지 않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향락은 예수 그리스도 바깥에서 더 기뻐하고 더 즐거워하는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 향락이요. 제가 전에 그 이야기 들어보니까 어떤 목사님은 돌을, 수석을 너무너무 좋아한대요. 그래서 이제 장로님하고 심방하기로 약속해놓고 깜빡이 잡고 또 이 비온 뒤에 이 강바닥이 뒤집어진답니다. 비가 큰 비가 오면요, 오로지 막 강바닥 생각밖에 안 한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잊어버리고 돌주스를 한 거예요. 그래 장로님 기다리다 기다리다가 일찍부터 갔으니까 안 와가 목사님 하니까 깜짝 <laughs> 정신 차리고 깜빡이 잡고 <laughs> 돌주스 그렇게 해가지고 결국은 그 교회를 나가셨는데 나갈 때 저렇게 돌 한 트럭 싣고 왔답니다. <laughs> 예, 이런 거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런 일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물론 뭐 한 번씩 취미생활 하는 건 좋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지나치게 좋아해서 오로지 거기에서 참 기쁨과 즐거움을 얻는 것, 그것이 바로 가시밭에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우리 신앙을 돌아볼 차례입니다. 돌아볼 차례입니다. 우리 신앙은 어떻습니까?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렇게 됩니까? 그러면요, 그러면 내가 예수의 정신 팔리면 돈을 못 버는 거 아닌가? 아닙니다. 아닙니다. 우리 좋은 예가 우리 집사님 계시잖아요. 우리 집사님. 예수에 미쳐 있으니까 더 돈도 잘 벌리고 더 일도 잘 풀리고 더 안전하게 다니는 우리 집사님 예를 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사람들이 내가 예수에 미쳐서 예수의 시간을 다 뺏기면은 내 일에 지장을 받아서 내가 더 경제적으로 세상적으로 불이익을 당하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우리 차 집사님 보십시오. 예수에 미치면 미칠수록 일이 더 잘 풀리지 않습니까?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좋은 길을 이미 예비해 놓으셨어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그 길로 안 가는 거예요. 뭐 때문에요?
그 하나님을 경험하기 전에 끊임없이 이 이생의 염려, 재물의 유혹, 향락 여기에 빠져서 기운이 막혀서 결실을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믿음으로 이것을 극복하고 하나님께 더 나아갔을 때 말씀을 믿고 그래, 내가 이것을 걱정하지 말자. 재물보다 예수 그리스도가 더 중요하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 기쁨과 즐거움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말씀 안에서, 성도의 교제 안에서, 교회 안에서 참 기쁨과 평안과 즐거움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지금은 제가 이것저것 저것 세상 가운데서 기쁨과 즐거움을 얻지만 성령님 도와주십시오. 저는 이제 말씀대로 예수 안에서 참 기쁨과 즐거움을 얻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그 안에서 기쁨을 얻도록 우리를 변화시켜 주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는요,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가장 큰 게 영생이죠. 천국이죠. 그 말고도요, 이 세상에서 필요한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이미 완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왜서 우리가 그걸 못 누립니까? 말하자면 그 많은 것을 누리는 것이 우리가 결실하는 거예요. 왜 누리지 못하느냐? 먼저 그것에 이르기 전에 염려하고 재물의 유혹과 향락 가운데 우리가 믿음으로 자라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이 기운이 막혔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요, 운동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변함없고 또 분명히 성경에 말하듯이요, 이 세상이 끝난 후에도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변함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내 자신의 믿음을 돌아보십시오. 과연 내가 왜 믿음이 자라나지 않는 것 같을까? 내가 왜 그리스도 안에서 참 기쁨과 평안과 즐거움을 느끼지 못할까? 그 원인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듯이 바로 가시떨기에 떨어진 그러한 씨고 자라도 키만 삐죽하게 자라고요. 예, 튼튼한 꽃도 그리고 결실도 못합니다. 그 원인이 뭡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생의 염려, 걱정, 근심, 더 나아가서 재물의 유혹, 끊임없이 더 갖고 많이 갖고자 하는 유혹, 그리고 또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 바깥에서 즐거움을 찾는 모든 것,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려야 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풍성하고 풍요로운 것, 기쁨과 즐거움, 충만함을 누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내 자신을 돌이켜보아 아직 내 마음속에 그러한 것들이 있다면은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제가 제 마음속을 들여다보니까 정말 염려, 근심, 걱정이 많고요. 또 돈을 사랑함이 무엇보다도 더 강하고요. 그리고 세상을 사랑합니다. 예수님 바깥에서 기쁨과 즐거움을 얻고자 합니다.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정말 용서해 주시고 우리 주의 성령께서 제 마음을 변화시켜 주십시오. 그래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 기쁨과 참 즐거움을 얻을 수 있고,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께서 예비하신 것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는 믿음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하고 그리고 하나씩 하나씩 바꿔간다면은요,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십니다. 어떤 일을 할 때 옛날에는 자연스럽게 했던 일이 이제는요, 아, 이거는 내가 지금 쓸데없는 염려, 이거는 내가 쓸데없는 욕심, 이것은 내가 예수 바깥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구나 라는 것을 이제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기도하면서 내려놓는다면은 우리는 마침내 좋은 밭에 뿌려진 씨가 되어서 아름다운 결실로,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줄 줄 믿습니다. 이러한 삶 살아가는 주의 자녀, 주의 백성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주의 성령께서 우리 모든 예수로 가족들 가운데 충만히 임하셔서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에 비추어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혹시 저희 안에 세상의 염려, 근심, 걱정이나 재물을 사랑함이나 세상 것을 주님으로 인한 즐거움과 기쁨보다 더 추구한다면 이제는 바라보게 하시고 내려놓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마침내 아름다운 좋은 밭이 되어 풍성한 결실을 맺는 저희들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